지 딸도 아닌 왜 달고 가?
선정이 딸이에요.
네, 포브스에서는 이런 랭킹을 선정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포브스 코리아에서는 이런 포브스 선정 드립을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아직 구독자 삼천짜리 채널이기 때문이죠. 포브스 선정 랭킹 정보는 세계적인 공신력을 가지고 있으며 엄격한 절차를 거쳐 선정됩니다. 천구백십칠 년부터 전 세계 기업가들과 일반인들이 포브스 랭킹에 대해 열광하는 이유죠.
Forbes 여러분, 사랑한 거 알죠?
앞으로 포브스가 걸어갈 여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포브스 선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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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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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포브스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